이 복숭아는 완숙이 된 복숭아예요. 저희 동네는 복숭아 농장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따기 시작을 했거든요. 올 첫 수확입니다. 저희는 복숭아 농사를 짓지 않는데요. 저희 남편 친구분들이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농사 지은 것 중에서 상품에 좀 떨어진 거, 그러니까 100% 완숙이 된 거는 팔지를 못해요. 복숭아는 약 80% 정도 익었을 때 수확을 해야만이 배송되는 시간에 상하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이제 완숙이 된 거, 이렇게 말랑말랑해요. 이거는 가다가 다 썩어요. 그런데 나무 자체에서 이 완숙이 된 복숭아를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는 그게 너무 흔해서 이런 건 얼마든지 있으니까 갖다 먹으라 그래요. 이제 복숭아 농사하는 분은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부터 9월 말까지 계속 따게 되거든요. 밤이고 낮이고 비가 와도 따야 돼요. 그러니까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이거를 가져다가 저희를 줄 시간은 없어서 언제든지 와서 가지고 가라. 안 그러니까 버리는 것도 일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져놨는데 너무 많아서 저희도 다 못 먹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희 빡돌이 빡철이를 다 주려고 그래요. 빡철이는 이런 과일을 잘 먹는데 빡돌이는 처음엔 잘 안 먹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이 빡철이가 잘 먹는 걸 보고 한 번을 씹어 삼키더니 다른지 그때부터는 먹더라고요. 이게 완숙이 돼서 잘 까지지도 않아요. 지금 여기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늘에 있어도 더워요. 근데 지금 커다란 선풍기 틀어놓고 집안에서 에어컨만 틀고 계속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서 지금 나와 있거든요. 이것도 이 애완견들도 이 껍질은 이게 조금 껄껄껄껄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까서 줘야 돼요. 이 껍데기가 있으면 안 먹어요. 그리고 이 애완견들이 사과든 이 복숭아든 과일을 먹을 때 맛이 없는 과일은 안 먹습니다. 아주 신통해요. 아유, 막 터지네. 막 터져. 어우. 도시 계신 분들 이거 안 드셔봤죠? 먹기는 좀 불편한데요. 이거 먹으면 맛이 굉장히 좋아요. 아주 아이스크림 같습니다. 이제 우리 빡철이 빡돌이 먹일 거예요. 앉았어. <laughs> 귀여워.
옳지. 아유, 이제 맛을 알았어. <laughs> 안 먹더니. 빡철이. 옳지. 빡돌이. 아이고, 아이고, 그러니까 너무 멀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, 빡돌이. 아이고. 빡철이. 옳지. 빡돌이도 앉아있어. 빨리 달라고. 어우, 이제 맛을 알았어. 아까 안 먹더니. 빡철이. 옳지. 너도 한 번 더 먹고. 옳지. 이제 없어. 아이고, 잘 먹네. 너무 많이 먹었어. 오늘 3개째잖아.